굉장히 시원한 맛이 나요.
아, 깊은 맛인데 이게?
텁텁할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비법이 뭐죠?
사골은 보통 12시간을 사골하고 잡뼈를 우려내 가지고 끓이는 거예요.
네.
그리고 양지는 한 2시간 이상 끓여서 그 물에 사골을 국물을 좀 섞는 거예요. 한 4대 1 정도로 섞어요. 사골이 1, 양지가 4.
양지가.
이 정도 섞어서 여기서 이제 된장으로 푸는 거예요.
그래서
된장 풀고 이 칼칼한 매운맛은 고춧가루와 청양고추를 넣는 거예요. 그래서 콩나물하고 푹 끓이면은 해장도 되고 그렇게 느끼하지 않고.
예.
식었는데 오히려 식은 게 더 감칠맛이 더 안 나요?
네.
이게 냉국으로 먹어도 될.
맞아요. 더 깊은 맛이 나요. 한 솥 해놓잖아요. 진짜 거짓말 하나도 안 하고 일주일 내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<laughs>
와.
사실 유럽 음식 가봐도 뼈를 우린다 하면 원래는 이게 되게 가난한 시절 음식들이에요.
네.
그러니까 먹을 게 없으니까 <laughs> 우려 먹는다 해서.
여러 번 우려가지고.
근데 이게 진짜 한국에서 사골은 그 단계를 넘어선 것 같아요.
아, 그렇죠.
거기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팍 쳐서 최고의 음식을 만드는 힘을 가진 것 같아요.
아.
아.